오늘은 공자의 명언 과이불개면 시위과의니라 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옛날에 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그 청년은 성격이 급하고 남을 쉽게 판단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청년은 길을 가다가 한 노인을 만났습니다. 노인은 지팡이를 짚고 천천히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청년은 노인을 보고는 저 노인은 길을 비켜주지도 않고 천천히 걸어가서 짜증나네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는 노인을 비켜주지 않고 그대로 지나쳐 버렸습니다. 노인은 청년의 행동을 보고는 저런 젊은이는 배려심이 없고 남을 존중하지 않는구나 라고 생각했습니다. 청년은 노인을 비켜주지 않은 것을 후회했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청년은 노인에게 사과하고 싶었지만 노인을 다시 만날 수 없었습니다. 청년은 이 일을 계기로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성격을 바꾸기로 결심했습니다. 청년은 남을 먼저 배려하고 남을 존중하는 마음을 가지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청년의 노력은 결실을 맺었습니다. 청년은 주변 사람들로부터 좋은 평판을 얻게 되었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공자의 명언 과이불개면 시위과의니라 는 잘못을 저지르고도 고치지 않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잘못이다 라는 뜻입니다. 이 명언은 잘못을 저지르면 반드시 고쳐야 한다는 교훈을 담고 있습니다. 우리도 잘못을 저지르면 반드시 고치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잘못을 고치지 않으면 그 잘못은 더욱 커져서 결국 자신을 망치게 될 것입니다.